안녕하세요, 주인장입니다. 자, 충격적인 얘기를 할게요. 여러분이 지금 헤어지고 이 연락을 고민하고 있다면 여러분은 재회를 할 수 없을 겁니다. 특히 상대방을 어떻게 설득해야 할지를 고민한다면 여러분은 기필코 재회에 실패할 거예요. 자, 여러분, 악담이 아닙니다. 언제 제가 여러분한테 악담한 적이 있습니까? 만약 여러분이 지금 헤어지고 연락을 어떻게 해야 할지, 당장 상대방을 어떻게 설득해야 할지를 고민하고 있다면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세요. 여러분이 고민하고 있는 지금 그 문제를 제가 말끔히 해결해 드릴게요. 많은 사람들이 잘못된 지식으로 헤어지고 연락을 시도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대체로 그런 연락은 실패로 돌아가고 여러분은 그저 어쩔 수 없었던 상황이었지, 그래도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다 했으니까, 이런 자기 합리화로 마음을 다독입니다. 안타깝게도 여러분이 하고 싶은 말이라도 해서 마음이 후련한 것과 재회의 결과 사이에는 아무런 인과관계가 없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진심이 상대방에게 온전히 느껴져 상대방이 감동을 받고 돌아오는 일도 현실에선 그렇게 쉽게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진심을 전하면 그 사람이 알아줄 거야. 자, 이 말은 여러분의 희망사항에 불과합니다. 하루에도 진짜 수십 통씩 이 재회 멘트에 대해서 지도 요청이 들어오는데 대부분 같은 패턴이에요. 어떤 패턴이냐면, 그동안 너가 나를 많이 배려해 준 걸 이제야 알게 됐어. 나는 그동안 너한테 받는 거에 대해서는 무죄하고 너한테 서운한 점들만 내세우면서 내 욕심만 내세웠던 것 같아. 그동안 수많은 신호들과 기회를 네가 줬지만 나는 이제야 정확하게 네가 어떤 것을 원하는지를 알게 됐어. 동시에 나는 네 입장에서 생각하면서 앞으로 정말 바뀔 수 있다는 걸 너한테 말해주고 싶어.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자, 어떤가요? 혹시 여러분이 쓰려고 했던 연락과 패턴이 유사하지 않나요? 많은 사람들이 이런 반성문을 작성하는 패턴을 씁니다. 이제야 내 잘못을 깨닫게 됐다. 이제야 너의 소중함을 내가 알게 됐다. 이제야 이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깨달았다. 앞으로 너한테 이런 방법으로 해결할 것이다. 자, 논리적으로 생각하면 이런 패턴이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대부분 법원에서 판사에게 반성문을 제출할 때 이런 방식을 통해서 감형을 받게 됩니다. 판사는 가능한 자신의 감정을 배제하고 사건을 중립적인 입장에서 바라볼 의무가 있고 다년간 관련된 교육을 받게 됩니다. 또한 재판에 나서기 전까지 동시다발적으로 여러 가지 재판을 다루고 한 가지 사건에 대해서 사회적 파장이 있을 정도의 악질 범죄가 아닌 이상 쉽게 감정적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연애관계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상대방의 재회를 선택하기 위해서는 결국 감정이 동요를 해야 하고 이성적인 해결책을 통한 설득이 중요한 것이 결코 아니에요. 물론 이런 말들이 전혀 의미가 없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이 전제 조건이 필요합니다.
여전히 나에 대한 감정이 남아있을 때는 논리적 설득으로 효과를 볼 수 있어요. 단 여러분이 이 원리는 알고 있어야 해요. 논리적 설득은 결국 감정을 동요하게 만들기 위한 최종 수단입니다. 상대방이 나랑 만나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연애 과정이 너무 고통스럽거나 반복되는 문제들이 개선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해서 자신도 힘들게 힘들게 이별을 선택하는 상황에서 효과를 보는 것이 바로 이 논리적 설득이에요. 만약 여러분이 논리적인 설득을 필요로 한다면 먼저 아래의 순서를 지켜야 해요. 첫 번째로 상대방의 감정을 동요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내가 상대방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이 관계가 얼마나 큰 의미가 있었는지를 말하는 등 상대방의 감정적인 동요를 일으키도록 해야 해요. 이 설득의 환경을 먼저 조성하는 단계인 거죠. 두 번째로 상대방의 부정적인 감정을요, 선동을 해야 합니다. 감정이 동요된 상대방은 대체로 나에 대한 원망감 같은 이 부정적 감정이 함께 따라오죠. 이럴 때는 상대방의 감정에 위로를 건네되 이 부정적인 감정에 대해서는 완전히 인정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 나름대로의 억울함이나 입장을 소명을 해야 합니다. 상대방이 먼저 내 입장을 이해하게 만들어야 설득을 시작할 수 있는 거죠. 자, 세 번째로 상대방에게 이성적인 합리화의 근거를 제시를 해야 합니다. 이 위의 단계들을 통해서 상대방의 감정적인 상태와 나에 대한 부정적인 태도가 누그러졌다면 그때부터 상대방에게 이익을 제시하며 합리화의 근거를 만들어 주어야 해요. 여러분이 상대방을 설득하고자 하는 말들은 이 타이밍에서 사용을 하는 겁니다. 이 설명만으로 여러분이 이해하기는 어려울 수 있으니까 이 예시 문장들 함께 보시겠습니다. 만약 상대방이 내가 관심을 많이 가지지 않아서 서운함이 쌓여서 이별하는 케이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네가 서운할 수 있는 상황이라는 거 부정하지 못해. 그런데 내 행동을 보기 전에 내 마음을 좀 봐줬으면 좋을 것 같아. 나는 너한테 사랑이 식은 게 아니라 나 혼자 너무 벅차서 내 삶에서 싸우고 있는 거야. 남들은 전부 좋은 환경에 있는데 내 나이만 차가는데 나는 아직 이뤄놓은 게 뭐가 있어. 그리고 이런 상태로 너랑 어떻게 미래에 내 행복을 지킬 수가 있겠어. 내가 너를 만나면서 항상 하는 생각이 뭔지 알아? 남자로서 내가 성공하지는 못해도 적어도 최소한 너 불행하게 만드는 삶을 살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내 삶의 이유이자 자존심이야. 그것 좀 지켜보려고 하루하루 싸우는데 나도 내 삶에 지쳐. 너 하나 바라보고 이러는데 너까지 이래. 그런데 하지 않으면 미래 자체가 없으니까 내가 이런 생각 안 하고 너랑 하루 데이트하고 즐거우면 나도 즐겁고 행복하겠지. 사랑하는 사람이랑 시간 보내는 것을 누가 원하지 않아. 그런데 그러면 뭐해. 결국 지키지 못하면 잃게 되는데 나도 좀 살자. 자, 이 멘트는 실제 많은 남성 내담자들이 설득 전에 활용을 해서 큰 효과를 본 예시 문장입니다.
물론 개인의 상황에 맞게 활용을 해야 하니까 그대로 카피하시는 것은 안 돼요. 자, 그리고 나서 이 합리화 예시, 본격적인 설득을 들어가는 겁니다. 무조건 이해해달라는 거 아니야. 네가 뭘 원하는지도 알아. 그런데 잘 생각해봐. 그동안 우리가 이렇게 진지하게 얘기하기 전까지 나는 너한테 서운함에 대한 얘기만 들었고 넌 감정적인 상태에서 그 얘기들을 했었어. 그 순간에 내가 할 수 있는 선택은 네 말을 들어주거나 피하는 것밖에 답이 없었어. 그런데 만약 내가 네 말을 들어준다면 나는 내가 해야 하는 많은 일들을 뒤로 미루어두고 하루하루 초조함에 무너져 내렸을 거야. 난 우리가 서로 합의점을 찾을 수 있었으면 좋겠어. 네가 외로울 수 있는 거 알기 때문에 길게 시간을 할애 못하더라도 식사라도 같이 하려고 해보고, 카톡을 잘 나누지 못하면 적어도 하루에 2번 정도 15분 정도 이상 전화를 하자. 그리고 또 하나 제안이 있는데, 연락을 잘하고 못하고 보다는 우리가 서로한테 얼마나 소중한 사람인지 그날 그날의 감정을 서로한테 말해주자. 난 서로 얼마나 연락을 많이 하냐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서로한테 가진 마음이 얼마나 깊은지가 중요하다고 생각해. 여러분이 사용하려던 방식과 이 방식의 차이가 있다면요, 여러분은 단순히 이성적인 설득을 통해 이 상대방의 마음을 바꾸는 것에 집중을 하려고 한다는 겁니다. 반대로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 세 가지 단계의 방법은 상대방의 감정과 이성을 동시에 자극하고 설득하는 작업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간단해요. 먼저 상대방의 감정 동요를 하게 만들고 부정적인 반응을 선동을 하고, 그리고 나서 설득을 해야 효과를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거기다 오늘은 여러분이 연락을 할 때 헤어지고 이 대표적으로 여러분이 고민하실 문제에 대한 답변까지 드릴게요. 자, 상대방의 감정 상태를 알 수가 없어요. 자, 상대방의 감정을 알 수 없는 상황에서는 먼저 상대방의 감정을 동요시키는 1번, 2번 단계를 실행해 보시면 됩니다. 상대의 성향과 현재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에 따라서 상대방이 자신의 감정을 숨기는 경우는 얼마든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상대방이 감정적일 수도 있다라는 그 상황의 전제를 두고 도박성 짙게 설득하는 말을 하려고 합니다. 자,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상대방의 감정 동요 반응을 눈으로 확인하고 설득의 말을 꺼내면 돼요. 만약 상대방이 1번, 2번 단계에서 감정적인 동요를 확인할 수 없다면 일단 설득하는 말은 하지 않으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 상대방이 감정 동요의 반응이 나온다면 눈으로 그 반응을 확인하고 이 3번의 합리화의 단서를 제공해주면 됩니다. 감정 동요는 일어났지만 상대방이 제가 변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너무 확고해요. 자, 한순간에 상대방의 생각을 변하게 만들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사람마다 받아들임의 차이가 다르기 때문이겠죠. 그런데 대부분 관계가 끊기는 이유는 과한 제안을 하기 때문이에요. 지금 내 의견은 이러하니까 너도 생각을 바꿔서 당장 재회를 선택했으면 좋겠어. 굳이 이렇게 직접 말하지 않더라도요, 상대방에게 당장 재회를 결정하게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상대방이 위험성을 느끼고 우리 말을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럴 때는 이 제안의 수준을 낮춰보세요. 당장 상대방에게 재회를 결정하기 요구하지 말고 상대방에게 좀 더 시간을 가지고 심도 깊게 우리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자는 요구를 하시면 상대적으로 쉽게 상대방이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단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별을 확정지은 관계로 서로가 없는 시간을 경험해보자 라는 식의 제안은 좋지 않습니다. 상대방이 이별 후에 서로가 없는 시간을 경험해보자는 말은요, 겉포장은 서로의 소중함을 느껴보자 라는 말일 수 있겠으나 사실상 내가 감정이 힘들면 너를 만날 거고 아니면 이별을 할 거야. 자, 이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상황 이후에 우리는 계속 연락을 주고받고 상대방에게 관계 선택권이 넘어가 있는 입장이겠죠. 이 환경의 특성상 상대방의 감정이 힘들 이유가 없습니다. 자신이 선택을 하면 얼마든지 관계 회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힘들 이유가 없는 거죠. 아, 이별한 상황인데도 내 감정이 힘들지 않네? 아, 이 사람이랑 굳이 재회할 필요가 없겠다. 상대방이 이런 결정을 내릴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상대방이 감정적이지 않으면 논리적 설득을 아예 하면 안 되나요? 네, 논리적 설득을 해서는 안 됩니다. 다만 내 이미지에 대한 처치는 있어야 해요. 여러분의 논리적인 주장이 효과를 보지 못하는 이유는요, 논리적 주장을 통해 상대방에게 재회를 설득하기 때문이에요. 이 말인 즉슨 반대로 상대방에게 재회를 설득하는 입장이 아니라 관계를 정리하며 마지막으로 내가 받은 오해에 대해서 소명을 하는 프레임이라면 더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거겠죠. 어차피 이별을 하겠지만 내 마음은 이랬고 네가 나한테 오해를 가지고 이별하기를 원하진 않았어. 나는 네 입장과 네 감정을 존중하기 때문에 설득을 하진 않겠지만 내 입장이 이랬다는 것을 네가 그래도 알아줬으면 좋겠어. 더불어서 나는 너랑 재회하는 일과 별개로 내 단점을 알게 된 계기가 되었기 때문에 이런 방법들로 내 단점들을 바꿔나갈 계획이야. 재회는 당장 단기간에 해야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시간이 지나고 이별 분위기에서 벗어났을 때 다시금 상대방이랑 연락을 시도하고 재회를 하는 케이스도 많습니다. 이때 상대방에게 나의 부정적인 이미지가 남아있다면 당연히 재회가 어려워지겠죠. 이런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만약 상대방이 당장 설득이 되지 않는 상황이라면 내 이미지를 좋게 만들기 위한 작업은 필요한 겁니다. 자, 위의 단계에 따르신다면 어렵지 않게 헤어지고 여러분이 어떤 연락을 구성해야 하는지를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말 한마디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집니다. 사람은 자신에게 익숙하고 편한 것을 추구하고 익숙하지 않고 불편한 것을 본능적으로 거부하기에 오늘 얘기들이 여러분은 여전히 머리가 아플 수 있다는 것도 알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이 오늘 말씀드린 이 내용을 바탕으로 상대방에게 전할 재회 멘트를 구성해 두신다면요, 많은 결과가 달라질 거예요. 자, 오늘 강의 여기까지였고요. 저는 연애언어 주인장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하세요.